2017년 9월 6일 수요일부터 8일 금요일까지 중리초등학교 교장 최병화에서는 학교폭력 멈춰 캠페인을 진행하였다. 재작년부터 새롭게 시작된 학교폭력 멈춰 운동에 대한 인식을 넓히고 학생, 교사, 학부모들의 이해를 돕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정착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중리초등학교 정문, 후문, 현관에서 청소년 단체 단원들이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치며 친구들과 자기 자신에게 학교폭력을 예방하고자 하는 다짐을 하는 시간이 되었다.
2017년 9월 6일 수요일부터 8일 금요일까지 중리초등학교 교장 최병화에서는 친구사랑 주간을 맞이하여 학교폭력 멈춰 캠페인을 진행하였다. 재작년부터 새롭게 시작하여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학교폭력 멈춰 운동은 학교폭력에 대한 인식을 넓히고 학생, 교사, 학부모들의 이해를 도우며 바람직한 방향으로 정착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다.
중리초등학교 정문, 후문, 현관에서 3개의 청소년 단체 단원 120여 명이 함께 등교 시간에 맞추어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치며 학교 폭력을 막고 없애기 위하여 멈춰 프로그램을 실천하고 서로 배려하며 고운 말을 쓰자는 메시지를 전했다.
폭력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방관하는 방관자가 아니라 내 주변에서 일어난 일을 모두 내 일이라는 마음으로 등교하는 친구들을 향해 친구와 사이좋게 학교폭력 멈춰를 외치며 학교폭력을 목격하거나 당한다면 방관하지 않고 함께 예방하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학교폭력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다.